김민재를 영입한 나폴리는 특별한 한 해가 될 것. 인터 밀란 레전드이자 스카이 스포츠의 유명한 해설가인 베르고미는 일요일 저녁에 진행된 스카이 스포츠 스카이 칼치오 클럽 방송 도중 현재 나폴리의 선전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전 나폴리가 자각이 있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이적 시장에서는 이런 빛나는 거래소는 없었습니다. 최근에 영입된 선수인 김민재, 흐비차, 라스파도리 모두 좋은 선수이자 앞으로 더욱 성장하는 선수들입니다. 올해가 특별한 한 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스팔레티 감독은 틀림없이 잘해야만 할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이 분명 올 것이고 저는 지금의 나폴리가 그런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지 보고 싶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올 시즌에는 즉시 위기에서 회복해야만 하는데 나폴리는 떠난 선수들로부터 아무것도 얻지 못했으나 변화와 함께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민재 같은 경우 쿨리발리 같지는 않지만 그가 쏟아내는 집중력은 정말로 놀랍습니다. 그는 항상 평점 육 점 오 점을 받는 선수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베르고미는 과거 김민재를 언급하며 훌륭한 신체 능력을 갖고 있고 경각심도 있습니다. 우리는 김민재에 대해 의구심을 품었지만 그는 사람들의 의구심을 믿음으로 바꾸는 데 성공했습니다. 쿨리발리보다 기술적인 면에선 부족할 수 있어도 수비적인 면에선 확실히 뛰어나다라고 극찬했었습니다. 베르고미는 김민재는 헬멧 쓰고 전투 나가면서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군인 같습니다. 저는 종종 인테르 스카우터들한테 김민재 얘기했습니다. 여름에 슈크니아르 이적설이 나오는 가운데 인테르는 김민재를 알았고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탈리아의 전설적 수비수 주세페 베르고미는 그에게 예전부터 관심을 보였고 김민재를 콕 집어 또다시 여러 번 칭찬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의 반응으로는 이거 또 칭찬해주는 거 맞지? 여러 번 칭찬해주니까 예전에 했던 말하는 기분이다. 베르고미가 또 칭찬해주네, 진짜 잘하긴 하나보다. 등 다시 한번 김민재의 대단함을 느꼈습니다. 세리에 A 무대 첫 데뷔 후 김민재는 합류하자마자 수많은 전설들로부터 칭찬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리그 협회로부터 구월 이달의 선수로 선정되는 등 현재 리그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